안녕하세요. 저는 강동구에 살고 있는 스물아홉 살 박주현이고요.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이제 문화기획 또는 이제 행사기획, 어, 이런 기획사에서 이제 뭐 제안서나 뭔가 이런 부분을 좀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. 간단히 말씀드리면, 자, 오전에 일을 하고요. <laughs> 오후에 다이어트식을 먹고요. 다시 집에 와서 운동을 하고, 또 나머지 시간엔 뭐 야근이라고 하긴 어려운데 지금 저도 다른 지원사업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 때문에 또 영상 편집을, 그래서 거의 일, 운동, 영상 편집, 이게 제 거의 뭐 스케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외부를 나가고 뭐 헬스장에 운동을 하는, 하러 가는 저의 마음가짐부터가 조금 일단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랑 만나는 이런 부분이 조금 제한되다 보니까 스스로 안 나가려고 하는 것도 있고 최대, 최소화하는 거죠. 그런 부분은 이게 당연한 건데 그 최소화를 하면서의 뭔가 제 스스로의 마음가짐도 조금 더 위축되고 뭔가 어떤 만, 이런 자리가 많이 없다 보니까 뭐 강청넷 포함해서 뭐 다른 대외 활동을 할 때도 다 비대면으로 하는 게 조금 너무 제 일상에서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메시지나 뭐 이런 걸 잘 많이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만나서 얘기하고 얼굴 보면서 얘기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얘기하고 이런 게 좋은데, 아, 그런 걸 하나도 못 한다는 게 조금 좀 마-, 제일 많이 변한 것 같아요. 이건 다들 똑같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특히 이 문화기획이나 행사 쪽은 확실히 코로나 영향을 좀 정말 많이 받는 이런 직종이다 보니까 어, 솔직히 행사도 거의 다 연기되고 이 감염자 수가 조금씩 높아질수록 이런 부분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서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이런 일적인 게. 다른 뭐 저의 사생활이나 이런 건 저는 문제가 없는데, 아, 이런 일적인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아직 이런 문화기획 일한 지는 거의 한 뭐 오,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좀 많이 이제 느끼고 현장도에서도 배우고 이런, 이런 조금 방향을 가져가야 되는데 이런 현장이 많이 없다는 거. 아, 이게 조금 많이 아쉽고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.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. 어, 뉴스 화제거리가 되고 그런 부분을 이제 게시판이나 이런 데다 올려서 이제 정부랑 소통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정책이 이루어지기도 하잖아요. 근데 제가 느낄 땐 그런 정책이 내 생각이 토대로 올라는 가지만 막상 실현되진 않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구체화 아니면 정말 실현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좀 정책으로 반영이 될 수 있게끔 뭔가 소통이 좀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결국엔 소통만 되고 실현은 잘 안 되는 것 같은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습니다.
아직 대면을 많이 못 해봐서 아직 이 저희 문화분과나 강청넷에 이제 활동하시는 분들의 얼굴도 잘 모르고 성함도 잘 몰라서 조금 이런 게 아쉽긴 하거든요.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가 좀 이제 조용해진다면 만나서 저희랑 이제 다 같이 아까 말했던 어떤 청년들이 어떤 정책이 좀 이렇게 같이 이루어지면 좋을지, 그리고 뭐 소주 한 잔도 하면서 <laughs> 같이 좀 즐거운 얘기도 나누고 각자 자기의 얘기를 조금 해서, 저도 남의 얘기 듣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들, 들으면서 저도 성장하고 다 같이 좀 성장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